봄부터 잘 키워왔던 석곡은 장마철을 무사하게 넘겼다면 일 년 중 가장 힘든 고비를 넘긴 것이랍니다. 물론 지금 바로 구입한 석곡이라면 꽃이 없는 상태이기에 내년 봄에 꽃을 보기 위해서는 장마 후에 뜨거운 여름관리가 중요합니다. 장마 후의 석곡 재배 중 가장 중요한 것은 온도관리입니다. 살아남는 것에 자신의 에너지를 모두 사용하게 되는 휴면기이기 때문에 햇빛의 차단으로 온도를 낮춰주면서도 필요한 햇빛을 적당히 주어야 합니다. 수분의 공급도 중요하지만 주변 온도와 석곡 자체의 온도를 낮춰주는 것이 우선입니다. 노지 재배와 실내의 베란다 재배 둘 다 오전에는 가능하면 빛을 주고 오후에는 차광하는 것이 좋습니다. 장마 후에는 한동안 최고 온도 관리가 중요하고 통기와 통풍도 중요합니다. 특히 병충해 예방을 위해 살균제를 장마가 끝나갈 즈음이나 장마 직후에 뿌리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진딧물과 깍지벌레 등의 해충이 발생하면 발생 즉시 살충제를 뿌리거나 일반 약국에서 판매하는 비오킬 등을 뿌려서 방제하시면 됩니다. 간단하게 장마 후의 석곡 관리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여기서 사용한 석곡꽃이나 석곡 품종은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의 난초전방이나 난나눔몰에서 구입할 수 있답니다. 구경해 보시고요. 난초를 구매하시지 않더라도 더 좋은 동영상을 만들라는 의미로 난초 전방에 알림 받기를 꾹 눌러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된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오키드티비의 난나눔이었습니다.